목회자들의 설교 준비와 변화하는 세상의 흐름을 통계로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목회앤데이터 순서인데요. 오늘은 여러 기념일의 순기능과 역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회데이터연구소 김진양 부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국가지정 기념일 말고도 함께 챙기는 날들이 있잖아요.
네.
보통 무슨 데이라고 저희가 말을 하곤 하는데 주요 기념일 어떤 게 있을까요?
나름의 의미가 있고 서로 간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삼 대 데이가 무엇이냐라고 질문해 봤더니요.
예.
어, 발렌타인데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오십칠 퍼센트, 화이트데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 그다음에 빼빼로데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빼빼로데이가 소위, 소위 그 삼 대 데이라고 저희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발렌타인데이는 이월 십사일 날 여자가 남자에게 초콜릿을 주면서 사랑을 고백한 날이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데이는 삼월 십사일 날 남성이 여성에게 사탕을 주면서 사랑을 고백한 날이잖아요. 그리고 빼빼로데이는 십일월 십일일 날, 어, 친구 사이에, 어, 서로 감사하고 우정을 확인하는 의미로 빼빼로라는 과자를 주고받는 그런 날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삼 대 데이를 모두 살펴보면, 어, 어떤 사랑과 우정을 확인하는, 아, 그런 날들을 주요한 그런 그 데이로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념일을 주도하는 연령층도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네, 우선 그 데이를 주도하는 층이 성별로 어떤 층이냐 이렇게 질문했더니 남자가 사십사 퍼센트, 여자가 사십팔 퍼센트로 해서 여자가 남자보다 데이 문화를 더 많이 챙기고 주도한다고 그렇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네.
연령대로 보면 고등학생이 이십육 퍼센트가 나오고요. 대학생이 이십사 퍼센트 나옵니다. 그래서, 어, 고등학생부터 대학생, 그러니까 십 대 후반부터 이십 대 초반까지 많이 주도를 하고 있고요. 아, 이것이 삼십 대로 넘어가면 삼 퍼센트로 갑자기 확 줄어듭니다. 아, 삼, 어, 삼십 대 이후에는 이런 데이를 주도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어, 삼십 대가 되면서 일상생활에 파묻히고 그리고 일상생활이 바쁘면서 이런 데이를 챙길 만한 그런 여유가 없거나 혹은 이제 결혼하고 나서는 데이를 챙길 그런 필요성을 많이 못 느끼기 때문에, 어, 이런 데이 문화가 십 대와 이십 대의 어떤 또래 문화로 그렇게 강력하게 자리 잡아, 어, 자리 잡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여성과 십 대에서 이십 대가 주로 연령층이다라고 저희가 보면 될 것 같은데 이런 데이 문화가 피로감을 주지도 않겠습니까?
그렇죠. 어, 데이 문화가, 어, 우리나라의 그 우후죽순처럼 좀 많이 생긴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어, 팔십 퍼센트입니다.
네.
그리고, 어, 데이 마케팅 전성시대인 것 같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도 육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이용된다 이런 의미겠죠.
아, 그래서 이렇게 지나치게 많은 데이로 인해서 점점 더 피곤해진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도, 어, 칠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챙겨야 될 데이들이 많아지면서 그것을 일일이 다 기억하고 챙기고 하는 게 상당한 피로감을 주고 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데이 문화가 상업적이라는 의견도 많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어, 데이 문화가 어, 상업적이다라고 하는 이, 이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예.
데이 문화는 기업 판매상의 상업적인 목적일 뿐이다. 이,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오십사 퍼센트였습니다.
네, 절반이네요.
네, 어, 반면에 데이 문화는 친밀감을 주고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효과가 있다가 사십삼 퍼센트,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제 벌어지잖아요. 근데, 어, 두 가지 의견이 맞서고 있는 거죠.
네.
상업적이라는 의견이 조금 더 높긴 하지만 상업적 의견도 있고, 또 그에 못지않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친밀감을 주고 관계를 돈독하게 하고 있는 이런 효과가 있다, 이런 응답을 보이, 보이고 있어서요. 어, 데이가 여러 가지 장, 그 장점도 있지만 이런 상업적인 데에 많이 물들어 있다, 이런 인식도 꽤 높은 걸로 그렇게 볼 수 있죠.
말씀하셨듯이 꼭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은 게 이런 기념일을 핑계 삼아서 친밀감을 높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데이 문화를 통해서, 어, 주위와 소통의 계기가 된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오십 퍼센트였고요. 관계를 돈독하게 해준다는 비, 라는 응답 비율도 사십이 퍼센트였고, 어, 이런 걸 통해서 사회 전반적으로 분위기를 좋게 해준다, 이런, 어, 응답도 한 사십오 퍼센트가 있었습니다. 즉 데이 문화에서 상업적인 이런 요소만 빼면 데이 문화가 우리 인간관계를 좀 더, 어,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좋게 만들어주는데 큰 긍정적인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은 데이 문화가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데이를 이용한 기업의 마케팅 활동이 문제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기념일, 데이 문화가 우리 사회에 주는 시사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일상생활에 파묻혀 있잖아요. 예, 그러다 보면 서로 간의 관계도 무덤덤해지고 이런 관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런 데이 문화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무덤덤해진 관계를 다시 되돌아보게 해주는 이런 각성 효과가 있어요. 아, 그런데 데이 문화가 이제 상업적으로 물들어 있고 상술로 물들어 있고, 그리고, 어, 데이 문화에서 서로 주고받는 선물들이 점점 고가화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 부담도 많이 안고 있죠.
네.
그래서 이런 폐해도 있고 문제점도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데이 문화를 통해서 서로 간의 관계를 좋게 해줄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성찰을 통해 가지고 데이 문화의 어떤 소비주의에 빠지지 않고 이 데이 문화를 서로 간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데 좀 많이 활용한다면, 어, 그렇게 재미나고 유쾌한 그런 삶을 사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소비에만 치우쳐지지 않는다면은 데이 문화가 우리 관계의 윤활유로 잘 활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과 교회의 흐름을 통계로 살펴봤습니다. 목회데이터연구소 김진양 부대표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